아멘. 사도행전 5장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5장은 성령이 충만하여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는 그때 아나니아와 삽비라고 하는 이 부부가 속이는 일이 생기고 죽는 일이 생겨서 초대교회에 찬물을 끼얹는 것 같은 그러한 일이 생기는데, 그 자기 도적질한 것도 아니고 자기 것에 팔아서 절반만 드렸다고 죽을 수 있느냐, 이제 그런 문제에 대한 질문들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는데, 오늘은 그 문제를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을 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헌금을 안 바쳤다고, 다 안 바쳤다고, 그리고 남의 것을 도적질한 것도 아닌데 이렇게 될 수 있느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좀 더 넓은 그 관점으로 한번 생각해 봐요. 지금 초대교회에 속해 있는 사람이잖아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럼 초대교회에 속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의 지배를 받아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자기들에게 부어지는 성령이 구약에서 예언된 그 성령의 역사, 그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역사 이래에 예수 그리스도가 온 것도 그리고 처음이고, 이렇게 온 사람들에게 성령의 역사가 임재하여서 예언이 성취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초대교회 온 성도에 가득한, 정말 어떻게 생각하면 성경의 표현대로 한다면 전무후무한 것 같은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이렇게 일어날 때 이 무리에 속하지 못하고 물질에 마음이 뺏겨서 그것을 따라간다. 그러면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고 하는 사람의 삶 속에 소망이 있을까? 이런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고도 그 가치를 발견하지 못하고 물질의 마음이 빼앗겨서 자기들의 안위를 구하는 이 사람들이 과연 기회를 주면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을까? 이 엄청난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들이 그 살아가는 이 시대는 우리 어렸을 때하고 참 많이 다르잖아요. 컴퓨터가 처음 왔을 때는 그 고유 뭐라고 그럴까요? 키후를 도스를 집어넣어야만 컴퓨터에 들어갈 수 있어서 어려웠었는데, 지금은요, 대부분의 경우는 터치하거나 간단하게 입력만 하면 된다고요. 물론 이것도 어려운 분들이 있겠지만 지금은 조금만 우리가 하면 웬만하면 다 다룰 수 있다고요. 그렇게 좋은 시대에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시대에 우리가 뭐 핸드폰을 못 다루거나 컴퓨터, 뭐 특별히 이제 핸드폰 같은 경우는 못 다루면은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이 있는데, 이제는 조금만 하면 다룰 수 있다고요. 어렵지가 않아요. 예전에는 어려웠는데 지금은 어렵지 않아요. 지금 하나님의 역사하심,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그리고 그것이 각 사람에게 성령이 임해서 깨달아 알고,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죽은 자들이 살아나고, 병든 자들이 살아나고, 그리고 사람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발견하여서 자기 것을 자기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다 내놓고 있어요. 그런데 그때 베드로가 말한 것처럼, 야, 땅으로 있을 때도 네 땅 아니었고 판 후에도 네가 어떻게 임의로 네 믿음으로 그것들을 바르게 평가하고 어떻게 써야 가장 가치 있는 것인지를 그렇게 모르겠느냐. 그런다고요. 그래서 지금 이것은 단순히 돈의 얼마를 아니라 정말 성령의 역사가 막 쓰나미처럼 이렇게 밀려와서 사람들을 완전히 새롭게 지금 하고 있는데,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여전히 물질의 마음이 뺏겨서 그 성령의 사역에 동참하고 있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성령의 역사가 그 마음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그 안에 여전히 사탄이 있다면 그러면 그거 어떻게 됩니까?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6절에 보면 부터요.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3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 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메어 내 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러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온 교회와 이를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여기 보면 주의 영을 시험하였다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가득하고 주의 영을 시험하고 이 두 가지를 보면서 이렇게 그들이 생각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는 우리가 이렇게 드려도 이 사실을 모를 거야 그런 생각.
다 드린 줄 알 거야, 그런 생각. 이것은 지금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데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을 다 알고 계시다라고 하는 이러한 사실에 대해서, 즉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래서 안타깝고요. 그리고 이것을 이제 이것과 좀 비슷하다고 할 수 있고 또 다르다고도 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충분히 같은 맥락으로 해석이 가능한 것이 약속의 땅에 들어와서 죽은 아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유업으로 주기 위해서 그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서 광야를 통과해서 약속의 땅까지 인도하셨고, 그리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렸는데 그의 관심이 뭐에 가 있었어요? 물질에 가 있었잖아요. 아니, 물질이 필요하죠. 좋은 게 좋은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일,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일이 그들의 눈앞에서 이루어졌고, 애굽에서 나오고 광야를 그렇게 통과하고 요단강을 건너고, 그리고 누구야? 하나님의 백성이 요단 동편도 분배받고, 그래 그런 것들을 보고 물질, 그렇게 하나님의 그 약속이 성취되어지는 것을 봐야 되는데 그때 물질을 보고 있다. 그럼 그게 문제인 거 아니에요? 아니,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그 복이 지금 이제 막 주어지는데 그런 하나님의 일하심과 성취에 관심이 없고 물질에 있다. 그러면 그 물질, 하나님이 약속의 땅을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셨다. 그럼 그걸 관리는 제대로 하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참 어리석기도 하고 불쌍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지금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는데, 그런데 그것을 보지 못하고 물질엔 마음을 빼앗기고 있는 이것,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그 일하심과 일하심의 의미를 알고 그 일하심하고 함께하는 것이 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기회를 주시는데 그 기회를 타지 못하고 마음이 빼앗겨서 다른 것들을 추구하는 그것이 정말 우리에게 위험한 일입니다. 한번 볼까요? 12절부터 보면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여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여기 보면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어떻게 해요? 같이 했죠. 그러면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이 마음과 함께하지 못한 거예요. 믿고 주께로 돌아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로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이런 일들이 지금 막 일어나고 있다고요. 그 한복판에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있었어요. 그러면 이런 일이 일어날 때 보통의 경우라고 한다면 어떤 마음을 갖게 될 것이고 어떤 기도가 있어야 하겠어요? 만약에 이 병든 사람이 낫다 그러면 하나님, 내가 병들었다. 하나님, 나 병을 고쳐주세요. 그리고 내가 많은 사도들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일이 일어난다. 그러면 아, 나에게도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그리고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에 충만하여서 막 기쁨이 지금 막 차고 넘쳐요. 수많은 사람들이 막 주께로 돌아와요. 그러면 야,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이름이 정말 놀랍다. 아니, 지금 여기에 관심을 둬야 되는 것이 마땅하지 않아요? 기도원에 예전에 가면은 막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다른 사람들은 막 하나님의 막 이런 일들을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막 기도하고 열망하고 있는데 좋은 신발 훔치고 싶고 지갑에 있는 돈에 관심을 갖고 있고 그런 사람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막 기도원에서 기도하고 있는데 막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데 옆에 있는 게 뭐가 지금 관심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고 불쌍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지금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이 좋은 기회, 이 귀한 은혜들을 눈앞에 있어서 그것조차 볼 수 없다면 이들에게 어떤 소망이 있겠어요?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17절입니다. 대제사장과 옥에 없는 사람 곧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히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 한 사람도 없더이다 하느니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욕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매이지 아니하고 옥에 가뒀는데도 풀려났어요. 그러면 이 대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이런 사람들이 아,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 이게 맞구나, 이렇게 깨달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아요. 사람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하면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보세요. 하나님의 옥에 갇힌 사람들을 끌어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지금 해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이들은 누구를 두려워하고 있느냐? 그러면 백성을 두려워하고 있어요. 돌로 맞을까 두려워하고 있다고요. 이게 정말로 어리석은 일 아니겠습니까? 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 돌리고자 함이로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죠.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와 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하나님에게 전적으로 지금 붙잡힌 바 되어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영적으로 보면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할 때 몇 푼의 돈, 내 마음이 빼앗기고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 사람을 두려워하고 있다? 그러면 이게 소망이 없죠. 그건 시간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시간의 문제가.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바리새인 가말리엘의 율법교사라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를 잠깐 밖에 나가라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하매 사람이 약 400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함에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 없어졌고 그 후에 호적할 때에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꾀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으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지금 이 일에 대하여서 보는 관점에 대한 이야기를 듣도록 했다고요. 그런데 그들은 어떻게 했느냐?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에서 앞을 떠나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무너뜨릴 수 없다고 그러면 이들을 때리는 것도 뭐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로 어리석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일, 여기에 어떻게 우리가 그 일에 함께 할 수 있을까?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통해서 지금 내가 무엇을 무엇과 함께 해야 되는지를 깨달아 하는 것, 이게 중요하잖아요. 에스더에 보면 그 모르드개가 그 하만에게 뭐 절하지 않고 뭐 이런 일들로 인해서 유다인 전체가 위기에 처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 일을 역전시켰잖아요. 역전시켰을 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고 두려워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돕고 하나님의 백성들 안으로 들어오는 사람이 생기잖아요. 그리고 출애굽할 때도 많은 잡족들이 함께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고 아, 어디에 속해야 되는지를 아는 거예요. 그래서 아나니아와 삽비라는요, 삶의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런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데 돈의 마음을 빼앗기고 그 하나님의 역사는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럼 뭐 어떻게 해요?
42절에 보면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일하실 때 그 하나님의 일하심과 함께하는 것이 우리에게 복입니다. 초대교회의 성령의 역사가 그렇게 강하게 일어났다면 말세에도 이러한 역사들은 일어날 것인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함께해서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고난받는 것을 즐겁게 즐거이 그리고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그 고난만 보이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약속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나누어짐은 어디로부터 우리가 이루어졌다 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분명한 것은 초대교회에 성령의 역사와 함께하는 사람이 있었고, 그리고 그런 성령의 역사를 눈으로 보고도 물질의 마음을 여전히 뺏기고 하나님의 역사와 동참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이런 일들은 우리들 가운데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나는 지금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때 동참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인가 라고 하는 문제에 우리가 한번 깊이 하나님 앞에서 생각해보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을 깨워주셔서 마땅히 생각하고 함께해야 될 일에 마땅히 생각하고 함께하는 그런 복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은혜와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